사령술사 자일로라고 한다. 원한다면 지옥으로 안내하도록 하지. 자, 오거라. 어리석은 자들이여.
성룡 그라덴의 보호감찰을 소홀히 한 책임을 물어 새벽의 성자 자일로의 지위를 모두 박탈하고 성 그라덴교에서 추방한다.
누가 이것이 세계를 위한 것이라 했지? 그렇다면 이걸로 호문클루스는 끝이다.
결국 떠나는 건가요? 자일로. 한때 새벽의 성자라 불리셨던 분께서 꼴이 말이 아니시네요.
누구냐?
오랜만입니다, 자일로님.
네가 여기엔 무슨 일이지?
성자님을 성 그라덴교로 안전하게 모셔가기 위해 왔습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내게서 이기의 기운이 흘러나오고 있으니.
역시 전 성자님, 단번에 알아보시는군요.
숨길 생각도 없었던 주제에 잘도 말하는군. 이런 시기에 성 그라덴교의 사제복을 입고 돌아다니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지.
그렇죠. 성 그라덴교는 어떤 성자가 쫓겨난 이후 황금 교단에 완전히 먹혀버렸으니까요. 당신만 나가지 않았어도 우리가 그렇게 쉽게 먹어버리진 않았을 텐데.
시끄럽군. 네 신을 만나고 싶다면 더 떠들어라. 단번에 저승으로 보내줄 테니.
왜 화를 내시는 거죠? 전 그저 오갈 데 없어진 불쌍한 성자님을 모셔가러 왔을 뿐입니다.
날 성자라 부르지 마라.
아, 확실히 예전보다 거칠어지셨군요. 예전엔 좀 더 배려심 넘치고 희생정신이 투철하신 분 아니었나요?
아무래도 신을 만나러 가고 싶은가 보구나.
힘을 사용하실 생각인가요? 다치실 수도 있을 텐데.
네가 날 상처 입힐 수 있다는 것처럼 말하는군.
불가능할 것 같진 않군요. 힘으로 해결하려 하신다면 어쩔 수 없죠. 원하시는 대로 힘으로 끌고 가드리겠습니다. 가죠. 놀아주는 것도 끝입니다. 잘 가세요.
시작하지. 푸른 피의 계약자. 이곳에 나타나 날 뛰어. 쉽게 쓰러뜨릴 순 없다는 건가?
여전한 실력이시네요. 왜 이런 힘을 가지고 이런 곳에서 방황하고 계신 거죠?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복수하고 싶지 않나요? 이 세상에.
한 성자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온 힘을 다하여 세상을 구원하려 다녔지만 이계의 편린이 그의 신의 머리에 박히며 모든 게 엉망이 되었죠. 성룡은 광룡이 되고 성그라덴교는 광룡을 모시는 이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이단이 되어버린 사람들은 성그라덴교에 돌을 던지기 시작했고 그 결과 세상을 위하던 성자는 성그라덴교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성룡을 광룡으로 만들었다는 죄를 뒤집어쓰고 내쫓기는 신세가 되었죠.
그만해.
그 다음은 어떤가요? 이렇게 거리에 계신 걸 보니 세상을 구하겠다던 그 호문클루스라는 계획은 잘 안 되셨나 보네요.
그만하라고 했다.
그래요. 세계가 그런 걸 허락해 줄 리 없죠. 세상은 어차피 당신 따위 신경 쓰지 않으니까요. 아무도 우리의 희생 같은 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불쌍한 성자님, 희생할 대로 희생해서 헌신짝처럼 버려지는 게 당신이 원하는 건가요?
그럼 니놈들은 뭘 원하는 거냐? 이곳을 전부 이계로 물들이는 것? 그런 것 따위에.
이 세계를 부수는 것, 그래서 내 희생을 몰랐던 모두가 불행해지는 것.
그건 너의 생각인가? 그렇군.
당신은 어떻게 할 겁니까? 모든 걸 다 내주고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한 채 버려질 생각입니까?
내가 뭘 하면 된다는 거냐?
저와 함께 가시지요. 저와 함께 이 세상에 복수하는 겁니다.
그래, 같이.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명심해라. 황금교단을 위해서가 아니야. 오로지 내 복수를 위해서다.
<laughs> 그거면 충분합니다.
물어뜯어라. 부름에 응답하라. 섬멸하라. 시작하지. 때가 되어 맹독을 지닌 자, 변신하라.